응. 이건 뭐지? 아옷 갈아입기. 이야. 어 여기 TV도 있어. 아 근데 아니, 벽에 뭐이 단계 걸려 있어. 근데 지금은 미션만 위주로 합시다. 미션 위주로. 블라드. 어 지금 밤이네요 미국 미국의 밤거리를 들어보셨나요? 여기 렌트카? 어 저.. 제 렌.. 렌트카가 왔죠? 에이 비켜 이.. 쭈꾸미야 비켜 쭈꾸미 좋아 여기서 여 예, 블라드 미션 좀 하.. 하려고 에이 뭔 소란이야 이게 이번 멜로리 그동부에게니곤 네 잘했다고 전해줘 지금 하고 왔는데 그래요? 하지만 그녀에게 선 내지 마요 이제 들어봐 그 지난 일은 잘해줬어 근데 내가 돈 내는 걸 싫어하는 병신이 한명더 있지 누군데요? 어 세탁소를 하고 있는 놈인데 어 방사 당시 좀 음, 다른가 봐. So, 알았어요. 그래서요, 그 병신에게 흥운기들 해줘. 한대 때려. 가르쳐 주라고. 힘이고, 정이라는 것. <놀라> 어허. 어, 막 말이 찰져. 여기. <놀라> 예, 예, 알겠습니다. 호호. 여보쇼. 어. 어. 스팸이구만. 어, 가입할게요. 네. 왜 부르셨나요? 여기 내네 차가 있죠? 세탁소로, 레츠고 오, 역시, 부드러워. 부드러운 승차감. 버파는 내일. 아니, 버파 자꾸 물어보지 마요. 저도 이것 좀 하고 싶어. <laughs> 이것도 재밌단 말이에요, 저한테. 이쪽이네요. 자 이봐 아저씨 블라드가 보낸 메시지야. 어 어쭈. 자 총을 들고 아 이쪽이야. 어딜 튀어? 어딜 튀어? 자총 총도 쓰고 야 빨리 빨리 도망가지 전에. 자자자자자 Let's go. 비켜 비켜. 자 어딨나 좋아 세탁소 주인 주인인데 어뭐 작은 어, 아마의 이야기가 된거야 죽었어 아이 좀 빠져나가고 죽었어 일로와 일로와 어딜째 딱피켜봐 아, 좋아 저쩨쩨지 개써라 아, 어, 경찰. 타이어, 타이어. 타이어를 터쳐야 돼. 총알은 나중에 사면 되니까. 사, 사면 되니까. 야, 일단, 마구마구 써. 오, 옳지. 아싸. 타이어 터죠 어, 그렇단 거 없어. 빛이나 막 갚으라고. 빨리 돈을 갖다 줘. 그러면. 어, 이 옷은 세탁기에다가 돌려버리게 될 거야. 두번말하진 않겠어. 돈을 내라고. 그래 그래야지. 자 미션 해결. 아싸. 자슥어 기쁨의 점프. 어 저기 제 렌트카가 있네요. 아이 아나 전화. 에이, 예, 세탁소 주인은 이제 말했어요. 메시지도 전해졌고. 돈낼 거예요. 그래, 니가 이런 방식 마음에 들었다. 하지만 촌놈이란 걸 알게 되면 미감일 거야. 조만간 술집으로 다시 와. 아유, 아유! 사람을 쳤어! 사람을 쳤다고! 어? 사람을 쳤으니까 이지않 거. 꺼. 와, 총으로 위협한다. 아가씨, 같이 가시죠. 하하하. 아, 아, 아. 한명 태웠죠, 옆에. 아우, 시끄럽다, 근데. 막 비명을 꽥꽥 지르고 있죠? 오, 야야야야야야야야! 아야야야! 왜, 이때 하필, 전화가 이제, 이제도 외계인 리콘 가득한 미우산, 어, 클럽, 아니. 미안, 로만. 그런 여자들 볼 시간 없어. 알았어 수도 있고, 그, 시간, 시간 나면 같이 보지. 아이 클럽도 있구나, 여기. 네, 안갈 거야. 절대 안 가. 어휴, 어떡해, 큰일 났다. 아, 저쪽. 아, 차를 괜히 버렸다. 차도, 그, 물, 물을 달리던데? 응, 안 달릴 이유 없지. 자. 제 포근하고 아 어? 아늑한 제 차로 다시 돌았어요. 자, 가자. 어, 좀 느리네. 자, 올라가. 오 어, 야야야야. 안 돼, 안 돼. 내려 내려. 빠져 죽어. 빠져 죽어. 오 죽을 뻔했네. 그냥 뛰는 게 낫죠. 뛰는 게 낫았어. 야, 근데 이 총, 좋다. 칼도 있고. 총도 있고. 어, 이총 좋아. 난 권총이 좋거든. 딱 손에 맞는 그립감. 캬. 어? 손, 손바닥으로 전해지는 그, 어? 반동. 진동이라 해야 되나? 암튼. 그래서 전 핸드건이 좋아요. 샥. 뭐, 라이플 뭐 그런 것보다 권총 위주로, 뭐, 음... 비비탄? 뭐 그런것도 사고 그래가지고 관총이 좀더 친근감있어 어. 미코 뭐하고있어 이거 완전 재밌어 어난 힘들면 잘 들어가고있다고 재밌는건 너 혼자해 그렇다면 너 나와 함께 어 놀면 더 재밌을걸? <laughs> 난브루시랑 있어 짭째를 전화 부르고 나타난 놈이 열이여리어 암튼 허위신고 <목소리> 야 우리 무거을뒤뛰어야겠어니꼬 뭐야 아유 경찰 있었어 아유 살려준매 살려준매 살려줘요 쏘지 마세요 쏘지 마세요 전 선량한 자 뺏은 시민이에요 자 뺏은 게뭔 대수라고 도망치세요 창문 깨놓고, 총 쏴야 되니까. 어, 비켜, 비켜. 비켜라고. 총 쏘면 왠지 저 수배 레벨이 더 올라갈까. 좋아. 멋지게 해결. 아 비켜. 아, 이게 부닥치니까 약간 늘, 늘어졌어. 음, 아싸, 없어졌고. 이바, 어디 가? 어, 잠깐. 렌트카, 렌트카. 이바, 나와. 이바, 흑형, 나오라고. 이찬재제 겁니다. 좋았어. 미국엔 막총 가지고 다니까날 총으로 쏠 수도 있어. 아싸. 여기가 리틀즈의 고비 사는 가 그런 것 같은데. 어이 제고비 없나 나야 니코 It's 리나와어아유고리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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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코, 니코. 친구로마은잘되냐 니.. 로마는 건강해 아유.. 건너뛰기 자오 총을 들고있어 쉬는거리가 있어 응? 에비뉴까지 가야되는데 2차좀 운전해줘 내 대마는 손이랑 이, 안구가 같이 움직이거든 어 탈것.. 아 저기서.. 더좋아 자 내려 내려 근데 왜막 연기가나 자 타라고 친구 아 연기가 나 짜고 그래 음, 창문 닫아도 괜찮니? 연기가 밖으로 나가지 못할 텐데 아아 아, 담배인가 보다 담배. 예예예아 경찰 경찰 아. 아유 기다려 경찰 좀따드리고아 하필 이때만 할게뭐담 아유, 아유, 어떡해. 경찰 나 싫어. 여기 숨어 있어야지. 제발, 없어져. 옳지, 그렇지. 자, 이쪽입니다. 그래, 알아들었어. 자, 이쪽으로. 근데 이거, GTA는 자막 볼 시간이 없어. 운전도 해야 되고, 채팅 창도 봐야 되고, 그래가지고 자막 볼 시간이 없네. 오 예예예예예예, 풋반지. 그렇지. 좋아 완벽해. 뒤 뒷골물. 아이. 쭉. 아 모르고 스페이스를 눌러버려가지고. 밤에 원쳤지. 이봐 거기서 어디 도망 간지나. 어딜 도망가? 어딜째? 어딜째? 어쭈! 내가 그럴 줄 알았다. 내가 총쏠줄 알았어. 에. 아, 내가 죽어. 내가 죽어. 내가 죽어. 내가 죽어. 나의 완벽한 슈팅으로 위기를 모면했죠. 오토바이 비켜. Hey. What? Hey. 어. Uh. 겟라웃더 히얼 잇츠 마이 칼아 마이 카 땡스 라디오 끄고 턴 오브 어? 야이 차가 더 좋아 잇츠 마이 카 어? 왜 경찰 떴어 안돼 안된다고 자차 일단 털고 아 누가 신고했나보다 아 이런 누가 고자질했어 어 야, 여기 총있다 총, 있다, 총. 총총 총 일단 죽고 도망칩시다 없고 야 클라스 클라스 자나 에마 자 함께 가자고 오 노래 좋고 야 이바타 그렇지. 오케이, 나한테 맡겨. 이런 건 내가 전문이지. 자, 요리조리. 그래, 그쪽으로 가자고. 근데 지금, 경찰 때문에, 오, 좋아. 아, 타이밍 봐라. 자, 즐겨찾기와 추천 눌러주세요. 넌 악동이야, 니콜 내가 없으면 내가 어떻게 될지 몰랐어. 배드맨은 맨날 날만 속이고. 한대 빨대니 운전 부탁해. 배드맨은 우리 속일 수 있을 거라 생각하는데 지금 난 경찰 봐. 야, 뛰어, 뛰어, 뛰어. 아, 총 쏜다. 누와. 총 쏘지 마세요. 영구팀 직원입니다아 경찰이 바로 앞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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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아유, 비켜. 음, 이쪽으로 쭉 가시면 경찰력 없을 걸로 예상됩니다. 이쪽으로 코너를 돌고, 아우, 죄송합니다. 자, 에어 브레이커 닫고. 아이, 진짜, 폴리스. 아, 진짜. 아, 폴리스. 짜증나, 진짜. 막 연기가 나는데, 이게 자동차가 고장난 게 아니라, 지금 담배 피고 있어서 그래. 이, 누냐 제이콥. 이 흑형. 담배 피고 있어. 어, 드디어 됐네. 멍청한 놈들 겁대가리 상실한 놈들. 자내 치고 이쯤에서 차를 바꾸시다. 너무 많이 탔어. 못생겼잖아. 음차 문이 안 열리는데 됐다. 어나 이런 차 좋아한대 이런 차 고풍 고고풍 아무튼. 뭐 이런 거오막야 핸드링 좋다 아유 아저씨 피해.. 우와 덤블링 여기야 준비됐나 형제 그래 좋아 가자고 나의 권총 실력을 보여주지 권총밖에 없거든 악어의 저주님 할로우 Q로 벽에 숨을 수 있다 좋아, 다 쓸어버리는 거야. 자, 가자고. 누구세요? 어. 아, 예예. 예. 나다. 어, 저기 샷건. 여기서 저 놈을 쓸수 없어. 창문 쪽을 확인해봐. 자, 내가 가지. 재장전중 아우 진짜 약간 어려워 조작이 헤드샷을 아주 그냥 빠세이 서울우유님 어서오세요 즐겨찾기와 추천 눌러주시고 어 더있어? 권총먹고 자 헤드샷 됐어. 아싸. 즐겨찾기와 추천 눌러주세요. 어, 이 누구야, 누구야. 에잇! 어디서 감히? 구급상자로 회복을, 아, 회복할 수 있다. 자, 재량전. 좋아, 회복 좀 하고. 담배를 피고 있었구만. 담배 피면, 배가 더러워져. 오, 와, 경찰. 벌써 새벽이 됐어. 이봐, 내려. Get out the here. It's my car. It's mine. 네, GTA 4. 맞아요. 후후! <목소리> 카페로 돌아가자고. 어, 진짜 배드맨이 좋아할 거야. 비켜주세요. 실례합니다. 좋아. 저쪽이구만. 드리프트! 오, 될까 오, 보너스구만. 그래, 나중에 보자고. 아싸, 돈 생겼죠? 어, 돈 생겼는데, 어, 생겼다. 야, 이제 나도 부다, 부자야, 이제. 500달러나 있어. 이걸로 총도 사고, 집도 사고, 교통사고. 맞죠? 아하하. 아, 아. 돈이 많으니까 이런 것도 안 무섭구만. 경찰도 안 무섭구만. 경찰도 안 무서워. 내리지 마세요. 가만히 계세요. 아유, 밟으면 안 되는데. 어, 지금 엔진 좀 시키려고 뚜껑 좀 열었습니다. 멋있죠? 아, 비켜. 자, 다음은 아 어, 일단은 러시안 상점이 뭐지? 아 옷가게 일단 옷가게로 가서 쇼핑을 좀 합시다. 하치에이킹을 해야지. 거기요. 아야 넌가 그냥 가고 택시. 헤이 hey, 택시. 헤이 컴온. 게라웃. 에이 말을 안 들어. 어, 야, 야. 아, 뒤에 거뭐 있었어. 아, 경찰 있었네. 아, 이거 경찰 너무 많은데. 경찰이 싫다니까. 자, 이쪽으로 일단. 왜요? 운전이 너무 간지나요? 어, 운전, 운전을 좀 하긴 하지. 내가.